내가 진심으로 대하면 이웃들도 내게 마음을 열 것이다. 예전엔 저도 힘들고 부정적인 생각이 많았어요. 그래서 사람들을 마음속으로 의심하고 경계했죠. 그땐 좋은 관계가 맺어지지 않았어요. 그러다 프리다이빙을 시작하고 글을 쓰기 시작했죠. 마음속 맺혔던 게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더니 꽁한 마음을 쓰지 않고 크게 크게 생각하게 됐어요. 사람들에 대한 마음도 열렸고요. 제가 요즘 실천하는 건 저 자신을 진심으로 소중히 대해주는 거예요. 예전이었다면 바쁘니까 어쩔 수 없지 하며 대충 끼니를 때우거나 나를 잘 챙기지 않았어요. 하지만 요즘은 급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천천히 정성 들여 먹으려 해요. 되도록이면 좋은 자리에 앉혀주려고 하고 혼잣말도 제가 듣고 있으니 가려서 해요. 나부터 나를 잘 대해줘야 다른 사람도 아껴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야 좋은 관계도 생기고요. 당신은 당신 자신을 얼마나 소중히 대해주고 있나요? 당신 푹 주무시고 일어나세요. 지금까지 검마사 홍성호 지음, 잘 설계된 루틴은 삶의 모든 것을 바꾼다. 루틴의 설계 삼 부 지속하는 루틴, 각자의 방법으로 였습니다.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돕는 저의 작은 실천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꾹, 알림 설정하시면 우리 내일 또 만날 수 있어요.